우리 불자들 중에는 주지임을 자랑하고 법사임을 자랑하고 신도의 간부임을 자랑하고 큰 불사를 하였음을 자랑하는 이들이 있다 이 말입니다. 때로는 자신의 직책과 경력을 내생의 행복에 대한 자리매김으로 생각하는 이들도 있다 말입니다. 방금 스님이 신도의 간부임을 자랑하고 큰 불사를 하였음을 자랑하는 이들이 있다 했는데, 실제로 어느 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. 이분이 한 60대 초반 되시는 보살님인데 어느 절에 한 10년을 다니면서 거의 그분 혼자서 그 절을 일으키다시피 했어요. 한 20억을 불사하는데 보시를 한 거예요. 10년 동안. 그러니까 그 절은 그 간부 신도, 60대 초반에 간부 신도 한 명이 그 절을 그냥 운영하다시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보살이 떴다 하면 그 절이 비상이 걸리는 거예요. 스님이 막 염불하다가 마중 나가고 이랬는데, 그 자칭 대보살이라는 보살하고 신도들 한 30명하고 불교 국가인 미얀마로 성지순례를 갔는데, 자칭 대보살이라는 그 보살은 만나는 불자들마다 내가 이 절에 10년 다니면서 20억을 보시를 했다 막 자랑을 하면서 상을 내는 거였어요. 성지순례를 이제 3박 4일로 가게 되는데 이틀째 되는 날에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미얀마로 나갈 때는 건강하시던 어머니가 미얀마에서 역으로 죽어서 돌아오셨으니 그 아들, 딸, 그 집안이 난리가 났을 거 아닙니까? 그 절에 가가지고 그 아들이 주지스님 멱살을 잡고, 아니 우리 어머니가 이 절에서 20억을 보시를 하고 불사를 하고 그리고 미얀마 가서도 같이 이렇게 기도하러 부처님 나라 성지순례하러 가셨는데 죽을 것도 부처님 앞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 절에 주지스님한테 보시도 많이 하고 불사도 많이 하신 어머니가 어떻게 돌아가실 수가 있습니까? 이 자리에 부처님은 영험이 없고 이 자리에 스님은 영험이 없습니다 하면서 막 주위에서 멱살을 잡고 막 흔들고 한 거예요. 그런데 나중에 알아본 적선 이 보살이 불사를 하고 절을 일으켰다고 이 법집에 빠져가지고 절이란 것이 불자들로 운영이 되고 불자들로 채워져야 법회가 되고 하지 않습니까? 신도 한 명 가지고 법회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한 30명 이렇게 법회인이 모이면 그 중에 젊은 보살이 40대 초반의 젊은 보살이 립스틱을 빨갛게 바르고 오면 법회하다가 그 보살 불러내가지고 네가 뭔데 입술을 빨갛게 바르고 오니, 네가 우리 주지스님을 꼬시려고 그런 거니 하면서 온 동네방네 소문내고, 소문이란 것이 요쪽에서 아프다 하면 며칠 건너면 죽었다 합니다. 맞죠? 소문이란 것이 와전되잖아요. 그러니까 두 다리 세 다리 건너니까 그 스님하고 묘령의 여인하고 어떤 사인이 이렇게 소문이 나서 스님을 힘들게 하고, 그 다음에 스님께서 그전에 스님이 젊은 스님이었는데, 젊은 남자 스님이었는데 허리가 안 좋아서 요즘은 구들장 문화가 아니고 이 책상 문화 그리고 침대 문화 아닙니까? 맞죠? 30년 전만 해도 이 구들장 문화였지만 요즘은 식당에 가보세요. 방바닥에 앉아서 식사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. 다 식탁에 앉아가지고 식탁 문화, 책상 문화, 침대 문화 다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그 젊은 남자 스님이 허리가 안 좋아서 침대를 들랐는데 그 침대 들는 모습 보고 아니 말이지, 스님이 말이지 방바닥에 앉아가지고 잠이 오면 따뜻한 구들장에 자면 되지 침대를 들려가지고 뭘 할 건지 말이지, 이러니까 한 다리 두 다리 또 건너니까 또 이상한 소문이 나고 거기에 있는 주의 스님이 너무너무 힘들었고, 그 다음에 신도들이 한 번 오면 안 오는 거예요. 그 보살 때문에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기도할 때는 도반이 전부라는 말이 있습니다. 아무리 스님이 거룩한 부처님 말씀, 좋은 불공, 좋은 기도하고 해도 밥 먹을 때, 공양할 때 떡 한 쪼가리 때문에 삐지고 도반 말 한마디에 마음 상해서 안 오고, 또 안 올 신도도 그 옆에 따뜻한 도반이 잘 인도해 줌으로써 그 도반이 다시 올 수가 있는 거예요. 스님들께서는 불자들 따라다니면서 아닌데요, 아닌데요 그 말 못합니다.
스님은 오로지 자신의 자리에서 기도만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이에요. 기도할 때는 도반이 전부 다 말이 절대로 과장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그 절에 신도들이 다 떨어지고 그 절에 젊은 스님이 너무나 힘들었어요. 즉 그 보살님은, 자칭 대보살님 보살님은 부처님 전에 밥 한 그릇 올리고 밥 세 그릇에 업을 지은 거예요. 왜 우리가 천수경의 말씀에 정구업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합니까? 입으로 지은 죄를 깨끗이 하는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합니까? 정갈한 음식을 할 때 손을 깨끗하게 씻고 하듯이 우리가 부처님 전에 성스러운 신묘장구대다라니 천수경 기도를 할 때 입으로 구업으로 지은 죄를 깨끗이 씻고 기도한다 이 말입니다. 근데 밥 한 그릇 올려가지고 상을 내고 내 밥 올렸다 하면서 온 신도들한테 위화감을 들게 하고 빈잘등이라 저런 가난한 자의 한 등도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. 어려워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더 따뜻하게 대해야 돼요. 그래서 그 보살은 알아본 즉슨 밥 한 그릇 올려놓고 세 그릇의 업을 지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법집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된다 말입니다. 우리가 기도나 수행이나 또 참선이 좋으면은 이렇게 두루 권해서 같이 해야 돼요. 대승불교라. 우리 금강경이 대승경전 아닙니까? 소승불교는 자기 혼자만 태워가는 수레라면 대승불교는 많은 사람들을 태워가는 큰 수레, 즉 큰 버스에 해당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서로 같이 권하고 권장하고 해서 같이 기도와 공부와 참선을 같이 할 때 우리는 이 법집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고, 그리고 진정한 부처님의 자비평등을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참된 종교인이요 참다운 불자라면 이러한 법집, 즉 계급의식에서 벗어나야 됩니다. 최소한 자신의 종교 경력이나 신분을 자랑하고 우쭐대는 일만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. 이렇게 해야만 법집에서 벗어나 향상의 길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.